안녕하십니까. 로또 칠인방입니다. 로또 천백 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로또 칠인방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해가는 과정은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, 약간 로또 칠인방은 번호별이 아닌 그룹을 통한 가능성 있는 그룹들을 좀 뽑아내고, 그 그룹들에 속해져 있는 공통된 어떤 숫자들 중심으로 열쇠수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 열쇠수로 만들어지는 최소 조합표 육십 개를 만들어서 그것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있다, 이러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그룹 분석에서 열쇠수를 뽑아가는 과정, 이 과정이 그냥 이렇게 축축축 눈으로만 보이는 과정은 아니고, 음, 뒤에 설명드리는 기본적인 그룹의 형태의 분석은 하겠지만, 결국 이것들은 각 번호가 갖고 있는 이십오 주 패턴 코드라는 것에 대한 통계치로, 어, 이 선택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이십오 주 패턴 코드를 쓰는 이유는 번호 마흔다섯 개만을 가지고 그것이 어떻게 저렇게 뭐 좌로 갔다 우로 갔다 라고 하는 데는 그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. 그런데 이 각 번호에 지난 이십오 주 동안에 당첨됐던 어떤 형태의 개수를 그냥 코드화 시켰을 가-, 경우에, 그리고 이것이 계속 모이면서 오백 회 정도의 자료를 모으면 이러한 형태의 패턴이 어느 정도의 당락을 갖고 갈 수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다고 보고, 그러한 당락률이 당첨이 너무 높게 나왔을 경우에는 당분간 쉬어갈 것이고, 그것이 너무 떨어져 있을 때는 좀 올라갈 수 있는, 즉 그 기-, 당첨의 어떤 횟수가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. 뭐 이런 이유로 이 이십오 주 패턴 코드에 대한 확률 계산을 하는 겁니다. 뭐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만은, 이것에 대한 대전제는 뭔고 하니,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마흔다섯 개 번호는 어쨌든 골고루 나올 거다. 만일에 말입니다. 마흔다섯 개 번호가 어느 번호만 계속 나오고 안 번, 안 나오는 번호는 계속 안 나온다면 로또도 아닐 뿐만 아니라 아마 사람들이 하지도 않을 겁니다. 이게 당첨된 번호를 찾기가 어렵다는 거는 분명히 맞는 얘기인데, 진리인데, 마흔다섯 개 번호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골고루 나올 거라고 하는 것도 분명한 현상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하여튼 그런 전제로 이런 방법을 도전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전체적인 그 구간을 좀 말씀드리면 여지껏 볼 때 오십 주, 즉 일 년치 정도를 보면 지금 현재는 이제 누계치로 볼 때 일에서 십오까지 번호가 가장 적습니다. 십삼 주까지만 보더라도 역시 상대적으로 적습니다. 따라서 정의의 구현을 위해서는 어쨌든 일 구간이 이제는 좀 뭔가 자꾸 나올 때가 됐다. 일 구간, 즉 일에서 십오까지가. 그런데 실제적으로도 그렇게 확확 바뀌는 건 아닙니다. 서서히 서서히 쫓아갈 겁니다. 뭐 결과도 좀 다르게 돼 있고, 또한 이거를 시간별로 놓고 보니까 이제 시간별에 가는 이제 어떤 평행선에 좀 와 있습니다. 지난주까지만 해도 어 최근 당첨수가 좀 많았는데 이제 최근 당첨수 사 주, 십삼 주 그 이상으로 나눠 놓고 볼 때 열아홉, 열아홉 개, 일곱 개로, 즉 최근 당첨수와 단기 미출수가 이제 어떤 어, 전환점을 맞기 시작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뭐 한 십팔 주 정도까지를 보거나 육 주까지만 보면 십팔 주까지 보면 지금 최근 당첨수들의, 즉 사 주까지 있었던 번호들의 당첨률이 좀 적습니다. 길게 보면. 근데 최근에 상승세로 타면서 이제 이게 전환기를 맞고 있는 겁니다. 전환기로. 일로 넘어간다, 이렇게 넘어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즉 넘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만은 지금 현재로 볼 때는 지금 삼 주까지의 문제 때문에 단기 미출수가 조금 나오지 않겠나라고 하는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이런 흐름이 장기적인 부분과 단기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있어서 결국은 획획 바뀌지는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. 서서히 서서히 바뀌어갈 겁니다. 뭐 서서히가 되든 어느 날 문득 가든 이런 이제 그야말로 로또를 운영하는 신께서 알아서 하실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뭐 이런 부분에서 다 최근 당첨수나 단기 미출수는 딱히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흐름은 최근 당첨수가 자꾸 늘어나가는 형태로 가 있다. 어쩌면 그 늘어나고 있는 형태가 됐고 오히려 이제 좀 줄고 줄고 늘고 늘고 뭐 이렇게 가야 되는 판인데, 여기 문제 이제 장기 미출수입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과거에 보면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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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. 그럼 여기에 이번에는 안 나오는 게 꽝이 뭐 흐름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요동치면서 장기 미출수에 쫓아갈 일은 아니지 않나. 차라리 한 개 정도 나온다고 하면 포기하고 가자. 뭐 두 개 정도까지 나올 가능성은 없어 보이니까 뭐 그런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이걸 이제 조금 세분화시켜서 세 개의 셀로 나눠진 부분을 보다 보니 이번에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은 지금 현재 오 주, 오 주 연속 꽝을 치고 있는 이 셀이나 사 주 연속 꽝을 치고 있는 사 셀, 그리고 저 밑에 또 역시 오 주 연속 꽝을 치고 있는 그 구 셀, 뭐 이런 셀에 속해져 있는 그 번호들은 일단 어, 관심사항으로 놓고 보고 가급적이면 이제 뽑아놓고 갈까라고 하는 건데, 그건 이제 세 개로 나눴을 때 문제고, 좀 더 크게 그룹을 나눠놓고 공통수를 찾아보니 지금 해당되는 거는 여기 있는 다섯 개 그룹으로 나눈 것 중에 이 그룹, 즉 육, 칠, 팔, 구, 십에 해당되는 번호들이라 뭐 뒤, 뒤에 결론적인 부분인 겁니다만은, 이러한 그 구그룹으로 나눠 놓은 거나 단기 미출수로 나눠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앞에 있었던 번호들과 공통되는, 즉 열다섯 개 셀하고 나름대로 일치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제 육, 칠, 팔, 구인데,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중에서 결국 선택은 칠 번 하나만 한 꼴이 되겠습니다. 칠 번 하나만. 그것도 정말 이래저래 조건 안 맞는 거 간신히 선택한 것 같은데, 자, 그 다음에 주간별 형태를 보면 뭐 잘은 모르겠으나 최소한도 이 주는 나와도 한 개다라고 하는 부분이 보입니다. 이 주, 이 주차는. 그 다음에 일 주차는 잘 모르겠고, 확실한 거는 삼 주차는 나와야 되지 않겠나. 삼 주차는 뭔가. 그리고 오 주, 육 주 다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최소한도 육 주는 뭐가 나와야 되지 않겠나. 육 주차에는. 그리고 저 밑으로 나갔을 때 십일, 십이, 십삼인데 이걸 통상은 무시합니다만은 이게 지금 일곱 개가 되다 보니까, 일곱 개나 되다 보니까 이게 집단을 만들면서 다섯 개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무조건 이게 그 소위 말하는 로비 세력이 됩니다. 로비 세력. 그 군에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십일, 십이, 십삼 중에서 뭔가 가야 되는, 뭐 이걸 중심으로 가고, 그저 뽑으면 되지 않겠나. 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만든 결과를 봤더니 일 구간에 지금 최근 당첨수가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일 구간에서 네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했고, 일 구간에서 그 다음에 이 구, 일 구간에서 이 단기 미출수가 지금 여덟 개나 있는데 여덟 개 중에서는 한 개, 그리고 장기 미출수에서 한 개, 즉 여기서는 지금 둘, 한 개, 한 개를 고를 꼴이 됐고, 그 다음에 십육에서부터 삼십까지 번호 중에서는 최근 당첨수에서 두 수, 즉 일곱 개 중에 두 수입니다. 그 다음에 단기 미출수가 여섯 개 있는 중에서 한 개, 그리고 장기 미출수 두 개 있는데도 감히 또 한 개를 선택하고 갑니다. 그리고 이제 삼 구간, 삼 구간에서 보면 최근 당첨수 여덟 개 중에 지금 두 개, 그리고 단기 미출수 다섯 개 중에 두 개, 그리고 한 개. 뭐 이런 식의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. 둘 하나 하나에 둘 하나 하나, 둘 둘 하나. 그러니까 둘 하나 하나로 가는데 지금 여기만 둘 둘 하나로 간 꼴이 된 이제 그런 거. 오히려 둘 하나 둘 둘 이렇게 갔으면 여기 이 부분, 여기 이 부분에서 지금 이제 놓고 보니까 그렇습니다. 이 부분에서 오히려 둘을 가고 이 부분에서 차라리 다섯, 네 개밖에 없으니 한 개를 가야 돼. 뭐 이게 맞지 않나 싶은 그림 생각도 좀 듭니다. 이게 둘, 여기가 하나. 혹시 뭐 제가 방송을 했더라도 이 부분을 하여튼 좀, 좀 다시 한번 보고, 만일에 이런 형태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면 뭐 제가 무료조합 보내드릴 때는 바뀐 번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, 결론을 말씀드리면 당첨 예상번호 열세 수, 최근 당첨수에서 여섯 수, 단기 미출수가 네 수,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에서 세 수, 육, 사, 삼의 비율로 지금 열세 수를 만들었고, 이것이 지금 이제 복잡하게 주간별로 다 복잡하게 해서 일 년 번호로 쓰면 이렇게 일, 오, 칠, 십사, 십육, 이십, 이십오, 삼십, 그 다음에 삼십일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팔 해가지고 사십사에서 열세 수인데, 이 기준에 보면 이게 사, 사, 오가 되겠습니다. 사, 사, 오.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가면 이게 오, 사, 사가 될 수도 있겠다. 분명한 거는 많이 간 것처럼 보이는 이, 이 구간은 계속 네 개가 유지가 되어야 된다, 뭐 이런 얘기입니다.
자, 그래서 이제부터 어떤 병으로도 이제 어떤 중심으로 번호를 몰고 갈 거냐라는 거를 좀 이제 보고자 함인데, 구간별로 지금 이제 놓고 보면 일사분면, 즉 여기 말씀드리는 일사분면이라는 게 경계선을 제외한 이제 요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요 부분. 요게 이제 일사분면 되겠습니다. 요게. 그리고 이사분면에서 이사분면이라는 건 경계선 안에 있는 요 부분 중에 한 개. 그 다음에 삼사분면 요렇게 된 것에 지금 찍으면 세 개. 그리고 사사분면은 한 개가 모자라는, 그나마 구성이 모자란 상황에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요렇게 모자라는 게 아니고 사실은 요거 반턴밖에 없습니다. 이게 나머지가 다 일로 가서 그 중에 지금 한 개, 두 개. 그리고 경계선상에서 네 개가 지금 이제 돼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비율상으로 보면 사사분면과 경계선상은 대충 두 배 정도가 되는 게 비례대로 비례해서 뽑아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십 단위로 보면 이번 회차에 어쨌든 중심은 삼십 번대 되겠습니다. 삼십 번대. 자, 그래서 뭐 그런 거 저런 거를 감안을 해서 고정수를 좀 고민해 봐야 되겠는데, 우선 고정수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 칠 번이 있듯이 공간을 쫓아가던 그 칠 번이 그냥 있고, 근데 이 칠 번이 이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 소위 말하는 앞에 표에서 말씀드리는 가로 세로 표에서도 공간이 생겨 있는 지금 그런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두 부분을 지금 부류, 붙여 있, 거쳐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있다는 게 이제 삼십오 번, 삼십팔 번인데, 이건 이제 확률적으로 확 밀려 있다는 뜻입니다. 이런 의미로 볼 때 이번 회차에 제 생각에 그 고정수는 삼 주차에 방점을 찍고 삼 주차에, 그리고 공통수를 따져봤을 때 이 단자릿수에 이 번, 삼 번, 아니 사 번, 오 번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영 번이 해당되는데, 뭐 이런 거를 감안할 때 이번 회차의 고정수는 칠 번, 십사 번, 삼십오 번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칠 번, 십사 번, 삼십오 번. 음, 그리고 비율을 좀 봐야 되겠는데, 이번 회차에 말씀드릴 수 있는 비율은 최근 당첨수에서 둘, 단기 미출수에서 셋, 장기 미출수 하나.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장기 미출수를 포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삼 대 삼 대 영. 이렇게 말 고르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은 제가 이제 여기 앞에 말씀드린 열세 수를 일련 번호를 놓고 만든 최소 조합표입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번호가 있으면 그 번호만 바꿔 끼셔서 여기에 있는 어떤 그 조합 육십 개 중에 어떤 선택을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최소 조합표는 열세 개의 번호 중에서 세 개의 이상의 당첨만 나오면 그 세 개가 포함되어 있는 조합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표입니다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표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약 천백 개 정도를 만들어야 되니까 뭐 그건 뭐 그 중에 골라서 당첨된다는 건 기대 난망인 거고, 그나마 줄여보는 건데. 그래서 뭐 저 생각은 그렇습니다. 최소한도 로또를 하신다고 하면 로또의 어떤 희망을, 행복을 뭐 기다리는 어떤 희망을 갖고 간다면 그래도 열 구자 정도는 사시는 것이 뭐 조금 더 쓴다면 만 오천 정도까지는, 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쓰시는 것이 옳지 않나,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참고적으로 저는 딱 이만 원어치만 삽니다. 이만 원어치만. 즉 이런 육십 개 중에서 삼분의 일의 확률로 두들겨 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, 마지막 하나 방법은 이 번호로 무료조합 문자 신청하시면 제가 금요일날 저녁이나 토요일날 아침에 카톡으로 무료조합 열 구좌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료조합 신청은 금요일날 오후 이전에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 이유가 되면 제가 열어볼 수 있는 시간적으로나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좀 어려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으로 천백 회, 로또 천백 회에 대한 당첨 예상번호 열세 수에 대한 과정을 말씀드렸습니다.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